우리가 그림자인 성전 안에 들어가 있으면 곧 하나님의 형상이신 이에게 들어가 있게 되고 하나님의 형상 안에 들어간 자는 곧 하늘에 들어간 자요 그 하늘은 하나님 아버지시다. 하늘에서 지음을 받은 영들이나 그 모든 것들과 그 모양으로 하나님의 영광과 영생과 영이 아닌 형체로서 만들어진 우주, 곧 음부라는 곳은 스스로 있는 것들이 아니요 오직 창조자에게로부터 지음을 받았을 뿐이니 하늘이라는 하나님의 영광은 더욱더 완전 무결하고 참되시다. 하늘은 영이요 영은 참되니 곧 하늘은 참되니 수정 같아서 그 자체를 볼 수 없어도 수정을 초월할 수가 없음 같다. 우리가 믿음으로 참 하나님이라는 뜻은 하늘은 참되고 곧 하나님의 영은 참되시다란 뜻이다. 하나님의 영은 곧 하나님의 영광이신데 어떻게 설명할까? 그러므로 하늘엔 빈 공간이 없으니 그늘도 없고 어둠이란 전무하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으로만 충만하신 것이다. 하늘을 향하여 침을 뱉어도 하나님의 영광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영을 원수로 선언한 것이다. 그러므로 하늘을 향하여 조금도 부끄럽지 않게 하는 것은 오직 하늘 아래 있는 겸손한 가치뿐이다. 하늘에는 그늘이 없으니 갈등이 있지 않다. 하나님의 영광이란 말을 많이 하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는 하나님의 영광을 알 수가 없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모든 것, 물질이든 마음이든 모든 것을 받으시는 이는 그 영광이다. 곧 하늘이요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그 영광은 참되시고 변함이 없으시다. 하나님의 아들이 <clears throat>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신 것은 하나님이신 하늘이 죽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본체인 하늘의 그 형상이 죽임을 당하신 것이다. 이는 세상을 향하신 그 사랑이 얼마나 크신가를 보여주신 것이다. 하나님을 대적한 자와 불순종한 자는 다 같은 죄지만 대적한 것은 원수를 맺은 것이요 불순종은 하나님을 무시한 것이다. 그러므로 대적한 원수는 멸하시고 무시한 자들은 깨닫게 하여 자신들의 무지가 얼마나 큰 범죄인가를 알게 하시고 깨달은 자들을 위하여 그 죄를 다 사하시고 붙들어 주려 하심이었으니 주가 죽어주심은 이 같은 큰 사랑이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 자신을 다 내어주신 것과 같은 것이다. 곧 하늘을 다 내주신 것과 같은 것이다. 하늘의 영광은 곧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자기의 모든 것, 목숨까지라도 다 들여서 증거한다.
하나님의 영광은 태양이 필요치 않으며 사람들의 증거가 감히 그 가치에 이르지 못한다. 마치 대낮에 태양빛 아래서 사람이 켜놓은 등불과 같은 것이니 그 등불이 무슨 가치가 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밀어낼 수가 있을까? 우리가 육신으로 오신 이를 보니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라 하였다. 독생자의 영광은 본체이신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이라고 하였으니 그에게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이요 하늘의 영광을 보는 것이다. 곧 하나님의 영의 영광을 보는 것이다. 우리가 과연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하나님의 영, 곧 하늘의 영광을 보았는가? 사도 요한은 그를 본 순간에 하나님의 영, 곧 하늘의 영광을 보았다고 했다. 그 하나님의 영광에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하늘은 하나님의 영이요 영은 참되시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하늘은 참되시다. 우리가 우주 안에 비어있는 궁창이라는 공간을 바라봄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늘, 곧 하나님의 영을 바라봄이었으니 하나님의 영은 참되시다. 그 하늘은 참되시다. 거짓이 없고 어두운 것이 전혀 없는 하나님의 영광뿐이다. 참되시다 함은 하나님과 그의 영과 그 하늘이 참되다 함이니 하늘을 속일 자는 천상천하에 없다. 그러한 원칙이 있으니 이는 진리이다. 진리는 참되다는 뜻이요 참됨의 법칙을 말한다. 주 예수는 진리라 하심으로 우리는 그에게서 속은 것이 없고 속을 것이 없는 그는 완전 무결한 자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저와 같은 형상으로 화하여 영광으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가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서 빛이 비추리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치셨느니라. 고린도후서 4장 4절에서 6절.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이 풍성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떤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에베소서 1장 17절에서 19절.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다. 어찌하든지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나님의 영광을 알게 하시고 그 영광에 이르게 하시려고 교훈하셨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 같이 그의 영광을 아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우리의 믿음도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니 곧 세상에서의 하늘의 빛이요 우리는 빛의 자녀들이 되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하고 우리의 기도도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셔야만 한다. 예를 들자면 모두가 세상 방식이나 우주라 하는 음부의 유혹을 떠나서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 곧 믿음이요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는 복이 된다. 우리의 언행심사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않으면 다 허물이요 나중에 심판을 받아야 할 죄악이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세상의 풍습으로 나타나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거니와 예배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러야 하니 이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영으로 예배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관심을 끌지 못하고 영으로 예배할 때, 즉 신령함과 진리로 예배할 때에만 하나님이 받으신다. 하나님은 이런 예배를 원하고 계신다. 우리가 세상에서 신앙을 위하여 많은 고난을 겪으나 이것은 불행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은 것도 아니니 장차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의 영광에 이르러 그와 영광을 함께할 것을 바라봅니다. 내 마음과 내 몸과 내 뜻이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가 있는 것인가? 곧 하늘 영광과 곧 전능하신 참 하나님의 기쁘신 뜻 가운데 들어가 있는 것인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 그 어떤 행함도 이는 사람의 덕과 의는 될 수 있을지언정 하나님과는 무관하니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여 그 영광이 없다.
예수의 말씀과 그의 임하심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요 독생자의 영광으로서 모두가 하늘에 속한 것이요 그 가운데 은혜와 진리도 그러하다. 예수께서 이 땅에 계실 때에 어디 계시든지 하나님의 영광 중에 계셨고 그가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에도 영광 중에 계셨고 그가 다시 오실 때에도 영광 중에 그의 영광의 천사들과 함께 세상에 임하실 것이다. 그가 타고 가신 구름도 하늘의 영광의 구름이요 우주 공간에 떠있는 구름은 물이지만 하늘의 하나님 앞에 있는 구름은 모두가 영광의 천사들이니 하늘에서는 구름이나 바람이나 불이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 안에 있는 영광의 모양들이다. 영적인 것이 아닌 것이 하나도 없다. 하나님의 영은 영광이니 하나님과 함께 계신 이가 모두 다 하나님의 영광이셨다. 예배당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로서 이름을 지었으니 하나님의 영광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하늘은 투명하여 사람의 눈으로는 볼 수가 없으나 수정 같아서 하나님의 영으로 꽉 찬 그의 영광이어서 그 누구도 하나님의 영광의 손이 이끌지 않으시면 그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는 실존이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내가 아버지 안에라고 하심같이 그가 세상에 나오셨으나 그는 하나님의 영광 중에 계셨기 때문에 늘 아버지 안에 계셨고 아버지와 함께 계셨다. 그러므로 그가 세상에 계실 때 세상 일을 하심이 아니요 하늘에 속한 일을 하신 것이요 하나님의 영광의 뜻 가운데서 행하셨다.